십자가의 길로 나아가는 예배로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순절입니다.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 신앙을 튼튼히 세우고 신앙의 도전 앞에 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새벽기도회가 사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구일 토요일까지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 하늘을 담은 그릇으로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천 임원을 비롯한 모든 임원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순절을 맞아 성경 통독이 진행 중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읽고 적용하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순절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봄맞이 클린업이 사월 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있습니다. 고난주간 모든 속회 모임은 봄맞이 클린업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금년 부활절에 성인, 유아, 아동 세례를 받으실 분들은 오늘 주일까지 사무실에 오셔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주간의 세례자 교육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총여선교회가 주관하는 어르신 봄나들이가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에 대천해수욕장 및 갈매못 순교성지에서 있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 성도님들 중 참여하실 분들은 사월 십삼일 주일까지 일 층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나무 숲입니다.
저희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교제하면서 밖에서 좀 힘들고 외롭고 상처받았던 것들을 나눌 수 있고 그 안에서 성도들끼리 진심으로 서로 기도해주고 위로하면서 제 영혼의 대나무 숲 같은 곳이 저희 교회입니다.
마음의 안식처입니다.
영혼이 숨을 쉴 수 있는 곳입니다.
힐링센터다.
저희가 일상에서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신앙을 잃고 방황할 때 마음의 안식과 쉼을 얻게 되었습니다.
친정입니다.
친정을 다녀오면 두 손 가득 돌아오듯이 예배를 드리고 나면 마음의 양식이 풍부해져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가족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 기도, 말씀, 묵상 등
모든 것을 함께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안식처입니다.
성광교회 와서 저희가 영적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 믿음 때문입니다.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이정표입니다. 사 주간 사모님이 전해주시는 말씀 통해서 기도, 예배, 말씀이 매일 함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등대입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제 신앙생활에 밝은 빛을 안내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기대의 봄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광교회에 오게 되었고 새가족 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뜻이 무엇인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해 보게 되었습니다.
봄의 새싹입니다. 풍성한 신앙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시작한 따뜻한 봄의 새싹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동안 멈춰서 있던 저의 신앙의 열정들을 불러일으켰고 또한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에 뜨거웠던 만남을 다시금 생각나게 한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행복입니다. 개척교회 다니다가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거울입니다. 첫 수업 때 다른 분들의 과거 고백을 들으면서 뭔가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연금술의 연금로이다. 올 때마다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렸는데요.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하는 생각을 해보니 나를 더 단단하게 해주시려고 눈물이 났구나. 그래서 저에게 이곳은 신앙을 좀 더 정제하고 단련하는 연금로이다 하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하늘을 담은 그릇입니다. 여러분, 땅에 서 있는 사람이 땅에 던져진 그릇이 어떻게 하늘을 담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 이 구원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나는 질그릇에 불과하지만 깨어지기 쉽고 부서지기 쉽고 연약한 그릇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흙으로 만든 그릇을 선택하셔서 하늘을 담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이것을 인정하고 이것을 믿으면 여러분의 인생이 하늘을 담은 그릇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그릇에 무엇을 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그릇에 하늘을 담는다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할 것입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할 것입니다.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그릇에 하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았기 때문입니다. 이번 겨울에 우리는 자녀를 위한 사역을 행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바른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무엇보다 하늘을 담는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하늘을 담는 그릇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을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